네, 동주입니다. 오늘도 가볍게 북한산을 왔습니다. 뭐 가볍게 온 데가 항상 동호산 아니면 북한산인데요. 뭐 가깝게, 집에서 가깝기도 하지만 교통편이 편하고 제일 접근성이 좋아서 일단 항상 오고 있습니다. 다음 다음 주에 딸내미랑 같이 제주도 한라산 가기로 해가지고 워밍업만 하고 <laughs> 좋은 영상은 그때 담아서 여러분께 공급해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워밍업 겸 겸사겸사 또 집에서 약간 좀 게으름 핀 것도 있고요. <laughs> 자, 북한산 지금 들머리 입구에서 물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물소리를 배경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올라가면서 조금씩 말은 잘 못하지만 한마디씩 제가 보탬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가 있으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길 지나갈 때는 항상 찍는 인수봉입니다. <laughs> 그전에는 자일 타시는 분들, 요 앞에 있는 바위가 자일 타시는 분들 연습 바위였었는데 요즘은 연습 바위는 사람들이 별로 없고, 오늘 보니까 예, 월요일이라 그런지 자일 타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시네요. 네, 패스해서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물소리 좀 감상하시죠.
이리 나와야지 사진 찍게.
네, 동주입니다. 백운대 정상이고요. 뒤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저번 주에는 저 오봉 꼭대기 정상에서 찍었었는데 오늘은 백운대 정상에서 찍고 있습니다. 아찔 않아요 그냥. <laughs> 자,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하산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근데 저번 주에 눈이 많이 와서 그런지 물이 참 상당히 많습니다. 네, 백운대에서 1.4km 대동문 방향으로 왔습니다. 대동문까지는 1.6km. 대동문하고 백운대하고 2km네요. 지금 쉬지 않고 쭉 가고 있으니까 저 뒤에 한강이 보이는데 이 카메라로는 당길지 모르겠습니다. 한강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도 좀 늦어가지고 제가 좀 게으름 피우는 바람에 늦게 보고 해가지고 지금 좀 늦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한 4시 몇 분이요 지금? 4시 반이네요. <laughs> 자, 얼른 얼른 천천히 안전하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암문을 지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오늘은 봄이 오는 길목인지 물이 많이 녹아가지고 수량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물소리도 아주 좋고, 이것도 한번 물소리 한번 들어봐 주시죠. 산영루라고 합니다. 고양군 문화재인가 봐요. <laughs> 고양군 기념물, 경기도 기념물도 있네요. 근데 이 산영루보다 산영루 옆에 이 폭포가 더 이쁘네요. 멋있습니다.
수문 중성문입니다. 이렇게 있고 옆에 바로 물길입니다. 그래서 수문입니다. 자, 계속해서 하산고. 물 색깔이 진짜 옥빛입니다. 이야, 색깔이 너무 이쁘죠? 더 보고 싶지만 산에서 해는 금방 내려가기 때문에 <laughs> 자, 바로 또 하산길로 가겠습니다. 아, 물 색깔 너무 좋아가지고 뭐라고 얘기할 게 없습니다. 오늘은 완전히 물을 찍는 날이네요. <laughs> 네, 오늘은 마무리 영상을 갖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원효봉이 보이고 있고요. 안전하게 하산했습니다. 보통 처음에 많이 올라가던 곳을 말고 중흥사지 있는 곳으로 해가지고 왔는데, 중흥사가 지금 절이 다 젖었네요. 옛날에는 중흥사지 절 재건한다고 했던 거 봤던 것 같은데 벌써 그게 몇 년인지 이미 절이 젖어 있더라고요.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일단은 안전하게 계곡길로 해가지고 물도 좀 많이 찍고 그리고서 내려왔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좋은 곳에서 또 뵙기로 하고요. 4월에는 우리 큰딸하고 또 <laughs> 제주도 한라산 다시 한번 가보기로 했으니까, 저번에 갔다가 대설 주의보로 못 올라가고 어디죠? 그 진달래꽃 대피소인가요? 거기서 진달래 대피소에서 아쉽게 발을 돌리고 말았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여유 있게 좀 날씨가 좀 따뜻한 상태에서 가보는 거니까 뭐 올라갈 수 있겠죠. 일단은 좀 뭐 게스트하우스라든가 탐방 예약이라든가 이건 다 해놨으니까 그거 좋은 영상으로 또 뵙고요. 또 아직 한 주 남아 있으니까 또 워밍업 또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자주 오셔서 많이들 좀 <laughs> 봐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